여기 되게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어서 저번에 보니까 구름 안에다가 불빛을 넣어가지고 번개 치는 것처럼 만든 작품도 있더라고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디자인이 예쁘면서 가격대가 좀 이렇게 저렴한 집들도 있고 무지하게 비싼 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약간 모던한 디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되게 예쁜 디자인이 있는데요. 이 위에 새가 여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방기구긴 하지만 이렇게 친환경적인 디스플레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새로운 상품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전자레인지 용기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븐에 구운 것처럼 토스트 효과가 나거든요.
예. 네네.
네.
안 뜨겁나요, 이거? 뺄 때?
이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비교적 덜 뜨겁지만,
네. 그럼 여기 안에 거만 뜨거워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네네, 전자레인지에 넣으실 수 있어요. 이거.
이게 뭐죠, 제품이?
이제 원래 수동 제품인데 여기 위에 꼽아보시면은 전동으로도 가능하시고요.
예, 네네. 전동으로.
네, 안에는 조절 나사가 있어서요.
아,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안에 깎여서 내려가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가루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얘는 가격대가 얼마 정도예요?
15만 9천 원인데 행사가로 해서 14만 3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른 다음에 이렇게 그 핸드 드립으로 이렇게 먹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바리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귀여운 제품 같아 보입니다.
보시면은 프리셋으로 2잔부터 5잔까지 내려 마실 수 있고요. 자신만의 레시피가 있으시다면은 네,
드립용인가요? 아, 물을 적당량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맞아요. 네, 물의 온도라든지 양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다 섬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기계예요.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물을 부어주고 전기를 꽂은 다음에 빼면 이쪽에 구멍이 여러 개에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물이 나오는.
그래서 몇 잔씩 뽑을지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뽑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It's delicious.